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Alef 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성도를 위한 기초공사 시리즈 첫 번째 주제 음악하고 있습니다. 토요일마다 음악 기초공사 강의를 계속할 예정입니다. 교회에서 찬양과 예배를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들으면 아주 최고로 좋을 음악 기초공사 시간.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음계입니다. 음계. 따단. 음계란 뭐냐? 음계라는 것은 한 곡에서 이제 음이 갈 수 있는 공식적인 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육상 경기를 보면 트랙에 많은 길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경기 종목마다 갈 수 있는 길이 정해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음이 마구잡이로 흩어지지 않고 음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길을 만들어 가지고 일정한 규칙을 끌어내는 것이 바로 음계입니다. 음은 이 음계에서만 놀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음계는 정해져 있기도 하고 연주자가 또 만들기도 하는데, 하여튼 이 음계에서만 음은 놀 수 있다. 영어로 이 음계가 뭐냐? 음계하면 어렵잖아요. 근데 영어로 하면 바로 스케일이라고 하고 모드 혹은 선법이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다 그냥 우리나라 음악 교육 시간에 배우는 음계, 다 유식하게 그냥 선법이다, 스케일이다, 모드다 라고 한다. 물론 약간씩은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음계는 종류가 얼마나 있는가? 굉장히 많아요. 스케일은 엄청 많은데, 하지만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 크게 두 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이것을 기본으로 해서 파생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뭐냐면 장음계와 단음계다. 자, 장하고 단은 지난 시간에 배웠죠. 장은 메이저, 단은 마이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장음계 메이저 스케일, 그죠? 단음계 마이너 스케일 이 되겠죠. 그러면 장음계가 뭔가? 우리는 뭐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 배웠지만, 그죠? 아닙니다. 장음계는 무엇을 장음계를 하냐면 기준음으로부터 미파와 시도만 반음이고 나머지는 온음은 다 장음계예요. 이해되시나요? 우리가 이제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미파와 시도를 빼고는 나머지는 다 온음이다. 그러면 미파 시도는 반음인 거죠. 외울 때는 그러니까 미파로 이야기하면 뭐가 될까요? EF죠. 예, C도 BC. 예. EF 소나타는 BC 카드로 산다. 이렇게 외우면 장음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 여기서부터 도레미파솔라시도 여기서 시작하잖아요. 어떤 음으로 시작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미파시도 반음, 시하고 도 반음, 어디로 상관없겠죠. 여기서 시작해 볼까요? 도 온음이죠. 레는 레, 레에서 미는 온음, 미에서 파는 반음, 그 다음에 온음, 그 다음에 온음, 라에서 시 온음, 시에서 도 반음. 어디서 시작하든지 간에 미파, 시도 반음이고 나머지는 다 온음으로 주면 그거는 장음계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단음계는 뭐냐? 단음계는 레미, 솔라가 반음이고 나머지는 온음이에요. 이게 그냥 레미, 솔라가 반음이고 나머지는 온음이다. 요것만 지켜지면 어디서부터 시작하든지 그게 다 뭐다? 예, 단음계다. 볼까요? 도, 레, 온음, 레미, 솔라니까 레미 반음이죠. 예, 그 다음에 미, 파, 파, 솔, 온음, 솔라가 반음이다. 그 다음에 라시, 시도 온음이다. 이게 단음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흰 건반으로 기준을 했을 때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있어요. 도에서 도까지, 그죠? C에서 C까지 이게 장음계. 그 다음에 A에서 A까지 흰 건반만 쭉 올라가면 이거는 단음계예요. 대신에 이제 여기서 시작하면 다르겠죠. 여기서 시작하면 다르고, 원칙은 라에서 라로 가고 A에서 A로 가는 게 아니고 레미와 솔라만 반음이고 나머지는 다 온음으로만 가면 어디서 시작하든지 간에 다 단음계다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단음계가 나중에 좀 하기 어려운데요. 하여튼 레미 솔라 반음이고 나머지는 온음이다. 근데 이 마이너 스케일 단음계는 종류가 세 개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은 이제 자연 단음계라고 하는 건데, 초기 피아노에는 검은 건반이 없었어요. 그래서 단음계와 장음계가 완벽하게 구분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검은 건반이 들어오고 한 옥타브 안에 12개의 음이 생긴 이후에 이 단음계와 장음계가 섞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다양한 단음계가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 이 단음계를 우리가 제일 처음 검은 건반이 없을 때 아까 이야기했죠. A에서 A까지 간 그 단음계를 원래 자연적으로 우리가 생각했던 단음계라 해서 자연 단음계, 영어로 하면 Natural Minor Scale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멜로디를 쓰다 보니까 이제 상향으로 올라갈 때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다시 자연 단음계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앞부분은 단음계, 뒷부분은 A의 장음계 형태로 생겨난 이 단음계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장음계냐 단음계냐 막 정체성에 혼란이 오게 되니까 하향을 자연 단음계로 마무리하면서 단음계라라고 정의를 내립니다. 이것을 좀 어렵지만 이게 가락 단음계라고 해요. 자, 한번 볼게요. 자연 단음계는 라에서 라까지 오면 되죠. A에서 A까지. 근데 이 가락 단음계는 뭐냐면 이 앞에는 단음계예요. 뒤에는 장음계예요. 하지만 이게 장음계냐 하면 단음계냐, 내려올 때는 다시 단음계로 내려온다는 거죠. 다시 가락 단음계. 가락 단음계를 영어로 하면 뭐라 할까요? 예, melodic minor scale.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 여기가 melodic minor scale이죠. 세 번째는 이제 화성 단음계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일곱 번째 음만 샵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쓰는 단음계, 우리가 팝 음악이나 찬양에서 쓰는 단음계는 무슨 단음계일까요? 화성 단음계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맨날 기타 코드 가지고 치고 코드 연주하잖아요. 코드를 번역하면 화음, 화성이라는 것은 코드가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것. 그러니까 우리는 실제로 이제 화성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우리가 쓰는 단음계는 무슨 단음계다? 예, 화성 단음계다. 화성 단음계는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 올라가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Natural minor scale, 자연 단음계, 일곱 번째 음이 솔이란 말이에요. 이게 화성 단음계예요. 아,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도 뭔 차이냐? 이 화성 단음계냐 아니냐에 따라서 나중에 우리가 이제 5도를 배울 건데 이 dominant를 배울 건데요. 이 dominant 때문에 이 dominant를 어떻게 이제 쓰느냐에 따라 이제 음이 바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화성 단음계 때문에 정말 신기한 기법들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 기본적으로 그냥 일곱 번째 음이 반음이 올라가는 게 화성 단음계다. 그것만 알고만 있으면 됩니다. 굳이 이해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찬양 시간에 이제 많이 쓰는, 교회 음악에서 많이 쓰는 건데 막 애드립 같은 거 하면 굉장히 멋있어 보이죠. 근데 이 세 가지만 알면 여러분 웬만한 거 다 하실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블루스 스케일입니다. 블루스 스케일. 여러분 블루스 많이 들어보셨죠? 예, 춤추는 블루스 <laughs> 말고 이 블루스 스케일인데 블루스 스케일은 3음, 5음, 7음이 반음이 내려가 있는 상태가 블루스 스케일이에요. 자, 그럼 C로 해볼까요? C. 3음, 5음, 7음이 반음 내려간 요거, 미, 솔, C가 반음 내려간 요거, 이게 이제 블루스 스케일입니다. 이게 블루스 스케일이다. 네? 하는 이게 블루스 스케일. 자, 1, 3, 이게 블루스 스케일이다. 블루스 스케일은 뭐 중간중간 애드립을 할 때나 아니면 그 두 마디 정도 이렇게 그냥 쭉 한 코드로 가야 될 경우에 뭐 이걸 많이 쓴다. 특히 빠른 노래 같은 경우도 많이 쓰고요. 애드립 할 때 많이 쓴다. 뭐 우리 뭐 성령님이 임하시면 빠밤 빰 빰 빰 빠바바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다 블루스 스케일에서 나왔다. 나 다음에 예, 이런 보여주셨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두 가지 더 배우면 펜타토닉 스케일하고 홀톤 스케일이다. 펜타토닉 스케일은 이게 penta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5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미국의 국방성을 펜타곤이라고 하잖아요. 다 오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펜타곤이라고 해요. 다섯 가지 음, 오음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궁상각치우고 이제 요 피아노로 하면 도레미솔라가 돼요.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있죠? 네. 이거를 동양 같은 느낌을 낼 때, 동양 음악의 느낌을 낼 때 이 펜타토닉 스케일을 쓰면 돼요. 학교 종이 땡땡땡은 이미 기본적으로 pentatonic으로 오음계로만 되어 있고요. 찬양 같은 거 보면 약간 동양적인 느낌 나는 거 있죠. 예, 그런 거는 대부분 다 이 펜타토닉 스케일로 쓰면 된다. 그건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홀톤 스케일. 홀톤 스케일은 뭐냐면 미파시도 반음이잖아요. 우리가 메이저 스케일이. 근데 그게 아니고 반음이 없어요. 오로지 온음으로만 되는 것이 홀톤 스케일이에요. 볼까요? 온음, 온음. 그 다음에 온음 어디예요? 여기죠. 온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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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음. 이게 홀톤 스케일. <laughs> 이게 지금 내가 찬양 인도하고 하는 거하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이것도 여러분 뭐 예를 들면 바꿔 내려볼까요?
이런 마무리 많이 보셨죠? 이 마무리가 뭐냐면 이 홀톤 스케일을 가지고 온 modal interchange라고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화성의 그 대위하는 이제 기법들도 배우고 이 스케일을 배우면 다양한 엔딩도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거죠. 사실 뭐 이건 이 스케일만 알아도 여러분 찬양 반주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이것만 잘 익숙해져도 아주 잘한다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음악이란 음의 배합에 의해서 사람의 감정을 감동시키는 시간의 예술입니다. 오늘도 음이 가야 하는 길, 음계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는 또 길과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우리 Alef TV 구독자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알렐루야!